자, 수요일 고품격 코인 방송 꿀잼코인 시작합니다. 아, 벌써 수요일이네. 수요일이 마무리 됐죠? 자, 너무 더워. 아, 그냥 더워 죽을 것 같아. 그냥 밖에만 나가면. 수요일 마무리 됐고 목요일 버티고 금요일 버티면 벌써 주말이네. 응? 벌써 주말이야. 참 시간이 빨리 흐르는 것 같아요. 진짜로 시간이 참 빨리 흐르고 이렇게 뭐 1년, 2년, 5년, 10년 이렇게 참 무딘 것 같지만 이렇게 진짜로 번개같이 흘러가. 자, 더 늙기 전에 빨리 우리들의 자산을 불려놔야 되는데 뭐냐 이거. 디지털 자살한네 거래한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7월 30일 탁구 국가대표 도쿄올림픽 출전 기념 선착순 airdrop 이벤트. 장우진 선수의 3D 모델링 NFT airdrop 이벤트를. 뭐야 이거. 뭐 코인 준다는 거예요? 아유, 일이나 잘해라. 거지 같은 거 상장시키지 말고 좀 씨. 에? 쓸데없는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해. 코인 뭐 아무나 8만원 주면 다 찍어내는 거 막 100만 코인 막 100억 개 코인 막 찍어내는데. 자, 오늘 뭐가 오르냐. 오늘 리또속이가 굉장히 오르고 있어요. 자, 엘프 천사가 왔다 갔나? 천사가 살짝 왔다 갔네. 아, 스토리지도 약간 눈에 들어왔었는데 결론은 좀 올랐고. 지금 전반적으로 개 잡코인들 뭐 아무거나 들어가도 왠지 수익이 좀 날 것 같은데 내가 처산 것만 안 오른다는 거? 괜찮아, 괜찮아. 너무 많이 물렸다. 덤프. 아, 큰일 났네. 너무 약간 좀 조급하게 들어갔어. 너무 조급하게 들어간 느낌이야 지금. 덤프. 엑시 인피니티 힘 좋죠 지금? 아, 이거 한번 해 처먹어야지. 일단 좀 그렇게 큰 손해는 안 날 것 같거든요 제 느낌엔. 지금 개 잡코인 위주로 그냥 개 쓰레기 같은 거 아무거나 선택해서 그냥 좀 사보세요. 그냥 적절 수준에서 한 100, 200 그 정도 수준에서 하면 소유값은 나올 것 같으니까 이렇게 좀 단기간에 좀 많이 급등한 거 말고 조금 약간 개 잡코인 중에 별로 안 오른 거 막 스토리지 이딴 거 있잖아. 어? 이런 거 좀 사면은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는 거. 어? 알파코코도 최근에 많이 올랐다 조정 좀 받고 있고 요런 것도 사도 괜찮을 것 같고. 어? 나빠 보이지 않죠 그렇게? 뭐 전반적으로 전부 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 바닥을 지지해 준다는 걸 우리가 느꼈기 때문에 요새 갑자기 장이 조금씩 활발해지고 있어요. 근데 너무 큰 금액을 투입한다는 건 자살행위다. 아, 너무 많이 샀어. 한 1,000만원치 합쳐서 살 걸, 그래 물 탈 거 조금씩 했어야 되는데 무슨 확신이 들어갖고. 아이씨, 플로우도 좀 오르다가 첩 아냐. 아, 오르다 말어. 플로우도 조금 아쉬워. 근데 이 정도는 지켜주고 어느 정도 회복은 해줄 것 같으니까 뭐 그렇게 큰 걱정 안 들어요. 그래갖고 한번 조금씩 매매를 시작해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약간 요 정도 저기 아하 이런 개쓰레기 같은 것들, 무비블럭이나 캐리 프로토콜이나 뭐 이런 것들 좀 약간 조금씩 사봐도 나빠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 제가 좀 감이 떨어진 것 같으니까 제 걸 피해서 사세요. 제 거 따라 사지 말고 어차피 내가 물린 거 사면 먹을 수는 있겠다. 이 정도면 어느 정도는. 덤프도 뭐 이 정도면 뭐 조정 많이 받았으니까 뭐, 예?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장난 한번 쳐야지. 스캠 코인이라면. 이거 스택스는 근데 거래량이 너무 없어갖고 아, 좀만 더 버텨보자. 좀만 더 버텨보고 또 결론은 본전 탈출을 위한 목표를 가졌다는 거. 자, 반에는 어떻게 되냐? 뭐 볼 거는 비엔비 요새 흐름이 어떤가? 비엔비 코인 어느 정도 계속 저점 유지해주고 있죠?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딱 찍고 좀 약간 안정세 돼 보이는데 이러다가 또 떨어지면은 개 박살난다는 거. 예? 반엔 조사가 아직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반엔 조사 어떻게 될라나? 오늘 뭐 리플 소송 뭐 그런 거 이겼나? 이게 승소 가능성 있다고 또 지랄병 하나? 얘들은 리플은 뭐 기술력을 발전시켜야지 무슨 뭐 승소만 하려고 재판 받으려고 코인 만들었나? 예? 결론은 모든 게 다 개 잡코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거의 다. 진짜 진짜 쓸만한 거는 비트코인 이거 딱 하나요. 훌륭한 가치 저장 수단 딱 이거 하나. 비트코인. 딴 거 볼 필요 없어. 그렇게 지금 당장은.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딱 찍고, 어? 저점 이 정도 유지해주고 있다는 거. 어? 차라리 비트코인을 살 걸 그랬네. 아, 네. 도지코인. 이제 그 새끼라고 하지 말지, 이제. 하지 말자고, 이제. 그분이 나서줘야지 우리에게 저기 약간 예수님 같은 존재로 등장해야지 오르는 거니까 약간 그분이 힘을 내서 이 코인계에 이미 저도 들어간 이상 힘을 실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저라도 좀 그 새끼라고 하면 안 되겠어요. 더 이상. 저기 그 훌륭하신 분이 또 나불나불 대면서 우리 코인들을 올려주길 기도해야지. 어쩔 수 없어.
자, 오늘 저 코인원은 야, 뭐 여기도 개 거지 같은 것들로 1원짜리네. 1원짜리야. 1원짜리. 야, 1원짜리가 이렇게 올라. 1원짜리, 14원짜리, 3원짜리, 옵저버도 여기 있네? 우리 옵저버 여기서 폐쇄되지 않았나 저번에? 맞잖아. 옵저버 여기선 살아있네 또. 어? 여기선 살아있어. 그거 어떻게 됐냐 그거. 클레이. 자, 이 정도 1200선 유지. 그것도 조금씩 대가리 들고 있네. 자, 오늘 저 주식장은 어땠냐? 오늘 저기 코스피 코스닥 하락, 코스피는 상승했고, 기관이 막판에 좀 사면서 오늘 좀 장 중반부터 막판까지 계속 사면서 지수 올려놨죠? 오늘 삼성 좀 샀고, 삼성이 오르면 다 오른다고 보면 돼요. 코스피는 삼성이 가장 크기 때문에. 오늘도 역시 저기 대북주가 핫했고, 대북주가 핫했고, 오늘 잠깐 혼란 장세였지. 오늘 저기 인성정보 좀 올랐죠? 이거 팔지 마세요. 의외로 크게 갈 수 있으니까. 제가 월요일에 방송하면서 얘기했죠? 인성정보, 경남이, 저기 인바이오, 이거 셋 중에 하나는 좀 나올 수 있다고. 인성정보랑 경남이랑 인바이오랑 또 뭐 얘기했나? 뭐 이 정도 얘기했을 것 같은데. 나 이거 근데 한 익스프레스가 왜 떨어지는지 저 이해가 안 가요. 계속. 지금 이거 코로나 이거 지금 뭐 택배 물량 뭐 폭발한다고 뭐 기사 좀 내보내야 되는데, 이게 지금 4단계 돼갖고 사람들 다 집콕에서 배달 음식 시켜 먹고 막 택배 급증하고 그러는데 왜 안 오는지 이해가 안 가. 인성정보는 왜 올랐냐면 그 비대면 진료 관련주 해갖고 좀 오늘 기간이 좀 약간 좀 매수 들어왔죠? 좀 더 갈 것 같으니까 팔지 마시고, 이거는 좀 더 들고 가보자. 경남이는 이렇게 저점 지켜주고 있다는 거, 저점 지켜주고 좀 상승했고, 결론은 인바이오는 이거 다시 이제 들어갈 만하죠. 4,500원 선에서 어느 정도 저점 확인했으니까 4,500에서 한 4,400, 300까지 열어두고 계속 계속 사면 또 시세 있고, 5,000원 박스권이에요 지금. 4,500에서 5,000원 계속 샀다 팔았다 하면 돼. 그때 그 와중에 날아갈 수도 있어요 중간에. 그래서 그 정도로 대응하시고, 응? 오늘 대형 포장 또 올랐고, 오늘 같은 날 또 매도했어야 됐고, 그 다시 밑에 잡으니까 지금 장이 그때그때 수익 실현해야 돼요 계속.
자, 셀리도 좀 내려갔고, 뭐 오늘 악재 있나? 아이진도 이것도 저기 백신 만드는 관련주인데. 네이처셀도 28,000원. 이거는 지금 들어가는 거는 약간 좀 자제하시고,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자, 인성정보 갖고 계신 분들 일단 홀딩 하세요. 의외로 좀 크게 갈 수 있어요, 이거에. 하고 오늘 좀 또 관종에 추가해야 될 거. 자, 바이오 솔루션이랑 종목이에요. 이거 뭐 무릎 연골 재생 뭐 관련해 갖고 뭐 그런 바이오 관련주인데, 이거 딱 봐도 저점 어딘지 딱 느낌이 오죠? 그죠? 저점 2만 뭐 한 7,000원까지 2만 7, 8,000원이 저점이고 계속 사타 빨아타 하면 돼요. 3만원에 팔고. 이러다가 이거 재수 좋으면 또 날아갈 수 있어요. 이거 지금 아직 시세 분출 못했는데 이거 예전에 72,000원까지 간 종목이에요. 이거 카티라이프라고 검색해 보시면 무궁무진해요, 시장이. 그래서 이거 장기 투자로 갖고 가실 분은 지금 한 28,000원 저점으로 보고, 이거는 솔직히 좀 비중 있게 담아도 될 것 같아요. 이 바이오 솔루션이나 종목 길게 장투로 마음 안 썩히는 거 갖고 가보고 싶다 하면 이거 한번 이거 모아가시면 굉장히 좋은 종목이에요. 이 카티라이프 관련 같은 것도 검색해 보시고 종목 좀 공부를 해보시면은 이 시장이 무궁무진할 수 있다는 거. 어느 정도 시세 차익 거둠하고 이거 의외로 좀 이것도 약간 대박 나올 수 있고, 너무 장기간적이 한 2019년도 8월부터 너무 장기간 거의 뭐 한 2년 가까이 저 횡보했죠. 그죠? 그리고 코로나 때 개 급락하고, 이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요거는 절대 물릴 종목이 아니야. 어떻게든 1, 2%, 5%, 10%라도 수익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요거 아직 좀 현금 있으신 분들이 많이 없겠지만 요런 것도 좀 관종 추가하고 여윳돈 생기면 좀 사는 것도 괜찮아요. 하고 뭐 이 정도 하고 뭐 자, 인성정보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인성정보 대응이죠. 좀 들고 가요. 들고 가면 되고, 결론은 오늘 팔고 또 내일 또 떨어지면 또 근데 또 이러다가 또 날아가는 게 주식이니까 요새 코로나 관련주고 비대면 진료, 원격 진료 관련주이기 때문에 좀 더 들고 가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는 일단은 하고 저는 일단 더 들고 갈 거고, 뭐 그렇게 나빠 보이지도 않는다. 코인장도 그렇게 나빠 보이지가 않고. 자, 자생력님 화이팅. 아, 왜 안 오르냐. 아씨.
자, 노잼님 인성 굿 올랐네요. 개그지 같은 주식장에서 진짜 그거 하나 올렸네. 아, 그나마 가오 좀 살았어. 인성이 내가 딱 월요일날 딱 얘기했잖아. 내가 방송에서 이 셋 중에 하나 대박 나올 수 있다고. 인성정보랑 경남이랑 인바이오 얘기했나 뭐 얘기했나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뭐 그 셋 중에 하나 좀 얘기했는데 하나 좀 급등해줘서 좀 가오 좀 살았네. 요새 좀 감 떨어져갖고. 에? 오늘 나스닥 하락의 역프가 코인의 상승을 가져올 거란 얘기가 오늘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좀 많이 안 붙은 것 같아요. 플러스 1%인가 2%더라고 코인판 보니까 한 플러스 1%? 자, 송수영님 리플 샀는가 갑자기 오르노. 아, 제가 안 샀으니까 오른 거예요. 자, 유미연님 화이팅 하시고. 자, 이유민님 제 감을 믿고 뭐 같이 내가 사지 말라고 했잖아요. 내가 산 거. 아, 진짜 감 떨어졌다고 지금. 예? 자, 시젠 요새 어떻게 될라나? 랄로님 시젠? 시젠, 아, 너무 핫한 종목이라서 저는 좀 약간 이렇게 한번 시세 받을 수도 있겠죠. 코로나가 요새 하도 극성이니까 한번 또 시세 줄 수 있고 뭐 키트 수출한다고 그럴 수도 있는데, 차라리 저는 좀 약간 저평가돼 있는 뭐 인성정보라든지 경남이라든지 전 인바이오젠 사요. 솔직하게. 지금 인바이오젠 차라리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볼 적엔. 저 같으면 이걸 사겠어요. 솔직하게. 왜냐하면 이거 아직 저평가된 거고 상승 여력이 더 크기 때문에. 근데 항상 바이오주는 이거 아셔야 돼요. 대박 아니면 쪽박 둘 중에 하나예요. 항상 이걸 양지하시고 신중 매매 임해야 되는데 한번 대박 한번 노려봐야지. 딱 태어났으면서. 어? 아, 요게 좀, 이게 지금 인바 좀 떨어졌으니까 천천히 다시 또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 매매 잘 하시는 분들은 한 이 정도 샀다가 또 5천에 팔고 계속 박스권 갇혔으니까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고. 자, 이기병님 방문 감사하고. 자, 장현경님 좀 들고 가세요. 한 적당히 먹었다 싶으면 파시고, 항상 자기 그릇만큼 가져가는 거예요. 항상.
수익은 길게, 손실은 짧게. 이것만 기억하고 가시면 돼요. 예? 손절 칠 거 있으면 빨리빨리 쳐야 돼요. 계속 주구장창 1년, 2년, 3년 들고 있으면 안 돼. 자, 홍인이님 방문 감사하고, 허춘이님도 자, 칭찬 감사하고, 라스트님 방문 감사하고. 자, 플로우 들어가시고, 아, 내 거 따라 들어가시지 마시지, 회장님. 응? 자, 우주님도 오셨고. 아, 투표를 할까 말까? 투표가 필요 있나? 아무거나 사도 좀 오를 것 같은데 내가 산 것만 또 안 오르네. 에? 뭐 이거 왜 또 멈췄어 이렇게? 버그야? 어? 또 버그야? 거래가 아무 없는 건가? 숫자 변동이 없냐 어떻게? 아, 있네. 변동이 있네. 자, 잔인한 일상님. 자, 가는 거야. 자, 바텐키움님도 오셨고, 파는 것들만 쳐 오르고 있죠? 그죠? 음악 틀어놓은 줄 아셨다고? 아, 내가 그 정도로 노래를 잘했나? 아, 저, 자, 한정아님 방문 감사하고, 제 목소리죠. 예. 자, 버드형님, 뽑기운도 운빨이죠. 지금 운 좋아야죠. 먹을 수 있는 장이에요. 아, 실력 있는 사람은 먹겠지 또. 난 뭐 실력이 없으니까 뭐. 자, 와이비님, 엑시 팔면 또 오르고, 그죠? 자, 정선아님 방문 감사하고, 낙엽형님도 오셨고, 정재현님도 힘내시고 잘 되겠지 뭐. 아유, 영선님, 박인수님도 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오수님님도 칭찬 감사하고, 만봉임님도 방문 감사하고. 지금 뭐 이제 저기 저는 이제 믿을 건 기도밖에 없어요. 저 그분이 좀 축복을 내려주길 기도를 하던지. 자, 우리 돈나무 언니랑 저기 우리 도찌 빠더님이 또 한번 나불나불 되길 트위터만 보고 있어야겠네 또. 자, 저는 또 본전 찾기 투자 시작했죠. 또 함부로 들어갔다 쳐물렸고, 매매를 좀 해도 나빠 보이지 않아요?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거의 뭐 지금 며칠 동안 1, 2, 3, 4, 5, 6일 연속 양봉이죠. 전혀 분위기가 이때 완전 싹 다 죽이는 듯 해놨다가 결론은 저점에서 지들끼리 다 쳐잡고 이렇게 했다는 거. 그러고 보니까 7월 21일 날 어느 정도 예상됐죠? 돈나무랑 저기 도찌빠더랑 또 이렇게 만나서 회의한다고 했을 때 우리는 그때 선침해를 했었어야 된다. 에? 그런 호재가 분명히 걔들끼리 나불나불 되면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때 선취매를 했어야 됐는데 너무 좀 약간 안일하게 대처한 것 같아요. 그죠? 그때 좀 미리 사놨어야 되는데, 아, 아쉽다. 조금 아쉬워. 엑시도 7월 21일부터 올랐네. 예. 조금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죠 뭐. 우리가 신이 아닌 이상 확실한 저점을 잡기 힘들고, 남들보다 항상 그렇잖아요. 10% 20% 덜 먹더라도 안전하게 들어간 게 좋은데 결론은 안전한 거 안 쳐들어가서 지금 아무튼 저 여러분 저는 이따 저녁 때 저기 친구 한 명 만나갖고 딱 저 오늘 쪽갈비에다가 저기 소금구이 하나, 양념 딱 하나 해갖고 쪽갈비 저 딱 소스 딱 찍어 먹어서 딱 소주 한 잔 먹기로 약속해갖고 딱 한 잔 먹고 딱 들어오고 가면서도 상시 쳐다봐야지 뭐. 저 내일 인성정보 갖고 계신 분들은 좀 더 들고 가보세요. 의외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들고 가시고, 저기 뭐 경남이랑 인바이오, 특히 인바이오는 저는 돈 좀 더 했다면 지금 샀을 텐데 지금 좀 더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 좀 더 돈 있었으면 샀을 테고 못 사고 있네 지금. 항상 이제 대응 잘 하시고, 뭐 어차피 물려서 어쩔 수 없어요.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제 돈이 한 푼도 없어. 있는 돈 100% 다 풀매수 들어갔기 때문에 기다리는 수밖에 없고, 주식 같은 경우는 좋은 종목이면 언젠가 올라와요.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좀 기다리시고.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더운 날, 예? 저기 코로나 조심하시고 더위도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